어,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준비가 충분하면 근심하지 않게 된다라는 그런 격언입니다. 어, 이 말처럼 우리가 어떤 일들에 대해서 충분한 준비를 하면 그 일을 함에 있어서 어, 근심하는 것보다 더욱더 기대하고 그런 잘해냄을 우리 모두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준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어떤 상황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선행되어져야 하는 활동, 행동입니다. 해야 할 일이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크면 클수록 그 준비는 더욱더 크게 요구될 것입니다. 우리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면 잠시 잠깐 다녀오는 소풍의, 소풍을 앞둔 사람의 준비와 한 달 동안 해외를 다녀와야 하는 사람의 준비는 다를 것입니다. 소풍은 간단하게 준비해서 다녀올 수 있지만 한 달이라는 긴 시간을 그것도 해외에 다녀와야 한다면 절대 간단하게 준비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생활하기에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꼼꼼히 살핀 후 철저하게 준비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준비를 통해 그 상황을 간접적으로 경험합니다. 어릴 적 소풍을 앞두고 가방을 준비할 때 우리의 마음은 이미 소풍 장소에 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출장을 가는 사람 역시 동일합니다. 현지에 도착했을 때를 가정해서 각종 짐들을 준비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준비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이 요구하는 것에 맞춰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준비는 내가 합니다. 그런데요, 그 방향은 내가 결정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결정하냐면 준비를 요구하는 상황, 그 상황이 결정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함께 나눈 말씀과 흐름을 같이 하는데요. 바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의 상황, 즉 종말, 파루시아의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은 비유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마지막 때를, 마지막 때에 대한 바른 이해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종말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께 제자들이 마지막 때 종말이 언제인지를 묻습니다. 제자들에 대한 제자들에 대해 예수님이 뭐라 대답하셨냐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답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대답을 시작으로 계속적으로 상황들을 통해서 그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야 돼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제자들 너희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며 요청하시는데요. 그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는 그때가 바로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말씀, 오늘 말씀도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는 상황을 결혼식이라는 상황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데요. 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조금 혼란을 줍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마치라는 이 표현 때문인데요. 일 절 말씀은 그때라는 단어로 시작되는데 마태복음에서 그때라는 단어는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떤 용도로 사용되냐면 예수님께서 앞서 하신 이야기를 이어서 계속적으로 해 나가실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앞의 상황과 계속적으로 이 상황은 연속되는 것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그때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장은 <clears throat> 천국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장부터 소개되었던 제자들에게 종말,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마태는 왜 갑자기 천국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clears throat> 표현하고 있는 것일까요? 마태가 썼다기보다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예수님은 마지막 때, 종말의 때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과 연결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글 성경은 천국으로 번역하고 있지만 이 단어의 본래적 표현은 하늘 왕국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나라, 그 나라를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마지막 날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온전히 이 세상에 드러날 것을 미리 내다보시고 천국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은 하나님, 하나님이 통치하며 다스리는 나라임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은 믿는 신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죠. 하지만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냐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신자들뿐만, 신자들과 교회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하나님의 통치 앞에, 하나님 다스림 앞에 굴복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마지막 날을 예수님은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열 처녀는 신부를 대신하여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들러리들입니다. 모두 열 명의 들러리, 들러리들이 있는데 어, 예수님은 이 열 명에 대해서 이러한 평가를 하세요. 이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주의해서 봐야 될 단어는 미련함과 슬기로움입니다. 이 미련함과 슬기로움은 어떤 지적 능력을 구비하고 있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련한 것, 슬기로운 것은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 가지지 못했느냐가 아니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어떤 판단, 어떤 결정을 했느냐에 따라 드러내, 드러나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죠.
삼 절부터 열 처녀에 대한 행동에 대해, 행동의 묘사가 나오는데요. 요약하면 이들 모두는 등을 가집니다. 그런데요, 다섯은 등만 가지고 다섯은 여분의 기름을 더 준비합니다. 예수님은 오직 등만 준비한 자를 미련한 자들로 판단하시고 어, 등과 함께 충분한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에 대해서는 슬기로운 자로 판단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등만 준비한 처녀들을 미련하다라고 말씀하시고 여분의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은 슬기롭다라고 말씀하실까요? 먼저 열 처녀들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그들은 기억해야 했습니다. 이들은 절대 혼인잔치의 주인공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신부를 찾아오는 신랑을 맞이하여 신부에게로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들러리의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기 위해서 이 열 명의 처녀들은 자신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신부 그리고 신랑의 입장에서 이 준비를 해야 했던 거죠. 이들은 들러리이기 때문에 신랑이 빨리 오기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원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빨리 신부에게로 안내해야 자신의 일을 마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들이 정말로 들러리로서 신랑을 신부에게로 안내하기를 원했다면 자신이 들러리일 때만큼은 자신의 입장을 다 내려놓고 이 일을 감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혼인잔치 입장에서, 특별히 신랑의 입장에서 이 일들을 준비해야 됐던 것입니다. 신랑이 아무리 시간을 약속했다 할지라도 신랑이 늦게 될 경우를 그들은 또한 생각을 했어야 했습니다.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 않은 처녀들은 자신의 입장에서 이 들러리의 일들을 준비했고 감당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등불만 가지고 있는 것도 자신에게 힘든 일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분의 기름을 더 준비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부담스럽고, 어, 부담스럽고 부담이 되는 일이었던 거죠. 하지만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처녀들은 자신의 부주의를 통해서 이 아름다운 결혼 예식에 문제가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성실히 준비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수고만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처녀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결혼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것을 번거롭게 여기지 않았던 거죠. 자신에게 주어진 이 들러리의 역할, 신랑을 신부에게 안내하는 이 일을 충실하게 온전하게 해내기 위해서 이들은 이러한 수고 또한 마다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평가, 미련한 것과 슬기로운 것에 대한 평가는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 어떤 입장과 태도를 보이냐에 대한 평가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시간 내 우리의 모습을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어떤 입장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렇게 한번 정직하게 돌아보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예수님은 신부를 데리고 갈 신랑이 더디 오는 상황과 함께 그 신랑을 기다렸던 열 명의 처녀들이 다 졸며 자게 된 상황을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열 처녀가 졸거나 잔 것을 문제 삼지 않는다는 거예요. 육 절 말씀부터 본격적으로 결혼식 상황은 전개됩니다. 누군가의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직 신랑이 도착하진 않았지만 멀리서 신랑이 오는 것을 보고는 반가움의 소리를 외친 것입니다. 그 소리는 바로 신랑이 왔으니 나와서 맞이하라는 열 처녀들을 깨우는 소리였습니다. 이 소리를 듣고 칠 절 말씀 보며 모두 다 일어나 등을 준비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일어납니다. 미련한 자들의 기름이 다 떨어져 불이 꺼져가고 있었던 거죠. 그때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까 너희가 가지고 있는 기름을 조금 나눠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때 슬기 있는 자들이 어떻게 대답하냐면 구 절 말씀입니다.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슬기 있는 자들의 말을 듣고 미련한 자들은 즉시 기름을 사러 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미련한 자들이 기름을 사러 간 그때 신랑이 도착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밤중에 늦은 시간까지 신랑을 기다리다 잠들었던 들러리보다 누가 더 애타게 간절히 신랑을 기다렸을까요? 그것은 바로 신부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결혼식은 이렇게 진행됐다고 해요. 결혼식을 앞두고 정혼식을 가졌는데요. 정혼한 신부는 약 일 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을 아버지의 집에, 자신의 아버지의 집에 머물면서 생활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결혼식 날짜가 정해지면 신랑은 신부를 데리고 와서 어, 신부의 집으로 가서 신랑의, 신부의 아, 아버지에게 어, 요구되는 그 지참금을 제공하고 드리고 그 신부를 데리고 밤에 이동했다고 합니다. 모두를 기다리게 만든 장본인이었지만 신부의 집 앞에 도착한 신랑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오랜 시간의 기다림으로 인해 신랑은 조금의 지체도 없이 신부에게 가고 싶은 그 마음뿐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은 자신을 안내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던 이 들러리 처녀들과 함께 곧 곧장 혼인잔치로 들어간 것이죠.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은 미련한 처녀들이 마주하게 되는 상황을 우리에게 들려주는데요. 미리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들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 비참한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이 일을 위해서 부름받았지만 정작 자신들의 부름받은 이 일을 완수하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들은 아무리 간곡, 아무리 간곡하게 청하지만 닫힌 문은 열려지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문이 열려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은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 제자들을 향해 깨어있을 것에 대해 권면하시며 오늘 이야기는 마쳐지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삶에 깨어있을 것에 대해 권면하시는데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깨어있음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오늘 열 명의 제자들 중에서 다섯, 천, 다섯 처녀가 보인 그 모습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신이, 자신들이 들러리임을 분명히 깨닫고 결혼식이 혹 자신의 실수로 망가지지 않을지를 걱정하며 혼인잔치가 아름답게 성사될 수 있도록, 특별히 자신이 신랑을 맞이하여 신부로 잘 안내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하는 것에 대한 깨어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 말씀을 통해 요구하는 깨어있음은 그런 육체적인 졸음, 그런 잠듦에 대한 깨어있음이 아니라 바로 주어진 상황에 대한 깨어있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맡은 자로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마치 내 것으로 여기며 주인으로 생각하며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맡은 자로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를 고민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지혜를 구하며 충성된 자로 살아가기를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날마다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